도망가 도망가. 가봅시다. 상대의 top은 갱플랭크입니다. 근데 의외로 new meta가 뜨는 거는 tier대가 높은 곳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 맞아, 유튜버가 만들기도 하고 예전에 그 파랑 이즈리얼이 처음 시작된 게 골드에서 나온 거예요. 아실지 모르겠지만 골드에서 나온 거고, 뭐지 이 사람? <laughs> 그 팀한테 민폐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맵을 공개하게 되면은 최소한의 그 만약을 위한, 그리고 맵을 가려놓으면 상대팀에 대해 의심도 안 할 수 있잖아. 그죠? 그래서 맵 가리는 게 좋다고 판단이 돼서. 아, minion 잘 먹고 싶다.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뭐, 뭐, 뭐죠? 아, 저 너무 갑작스러우신데 판테온님. <laughs> Top 빅토르의 장단점이요? 장점, 딜교가 되게 좋다. 성장 기대치가 높다. 갱플랭크 같은 느낌으로. 단점, 갱에 취약하다. 뚜벅이다. 오.
오우야. 아우, 이거 또 선물이 두 개나. 이거 됩니까? 나 먼저 들어갈게요. 아, 킬 드세요, 킬 드세요. 오케이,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너무 많이 뜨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갱프님 왜 버리고 가요, 판테온? <laughs> 왜 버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거 은근히 멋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잠깐. 살 거 같지? 어, 잡았어. <laughs> 내가 이거 또, 어? 저기가, 저기서 또 안일하게 저럴 줄 알았지, 저 친구가. 여, 갱플 학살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갑자기 게임 재밌어진, <coughs> 재밌어지는데? 와, 배리어 반응 속도 봐. 너무 빨랐다. 일단 타워부터 깨. 라칸 좋았다. 이거 다 업그레이드 할까? 이거 다 업그레이드 시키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쿠. 이거 내가 가져야겠는걸? 하, 어쩔 수 없이 캐리 머신 빅토르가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. 캠프를 안 막아줘. <laughs> 매정한데? 아까 판테도 그냥 버리더니. 라일라이? 어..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게 하겠죠?
적을 처치.
템 사오자. Q 쓰고 포탄. 제가 빅토르 하면은 꼭 해야 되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한 번씩 해줘야 돼요. 코어 신발 포함. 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잠깐. 아, 까비. 으, 그냥 빠질걸. 조냐가 뜨면 참 좋긴 할 텐데, 그죠? 내가 봤을 때 빅토르처럼 앞에 싸우는 친구한테는 한번 어그로를 빼줄 조냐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알고? 오, 한타 이겼다. 끝났다, 게임. 잡자! <laughs> 원래 조냐 써도 조냐 쓰면 안 죽는 줄 알았는데 방금 그 뭐지? 조냐를 쓰기 전에 맞은 데미지가 조냐 후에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.
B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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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